차문이 잠기면은 이 도어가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측면부 라인도 굉장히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좌석 폴딩했을 때는 캠핑, 차박, 레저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까지도 이렇게 전부 다 화이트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에 공조기 장치 또한 터치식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까지 개폐가 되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으면서, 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실장입니다. 저희 일등중고차에서는 모든 고객님들이 차량 구매 후에 안심하실 수 있도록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 무상보증 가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일등중고차에서 판매하는 모든 차량은 리포트 검사와 자체 점검을 통해서 꼼꼼히 확인 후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진단기와 도막치료기로 차량 컨디션을 한 번 더 세심하게 살펴본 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시운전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출고 시에는 기름까지도 가득 넣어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차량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실장입니다. 자, 저번에도 준비했었지만 오늘 또 정말 좋은 매물이 나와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입니다. 정식 모델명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이고요. 등급 같은 경우에 삼 점 영 HSE R다이나믹 등급을 갖고 있는데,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점 영 엔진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에스이랑 에이치에스이가 대표적으로 두 가지 등급이 있는데, 일단 에스이에는 반자율주행 없고요. around view와 반자율주행, 통풍 시트, 마사지 시트 또한 빠지고요. 휠 또한 일 인치 작아지는데 에이치에스이는 휠 인치도 이십일 인치에다가 방금 말씀드린 옵션이 전부 다 들어갑니다. 하지만 중고 매물 시세 따져봤을 때도 한 이삼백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HSE 등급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신차 출고 가액만 따졌을 때도 할인받고 일억 이천이 넘었었던 차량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은 삼천백육십만 원으로 정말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외장 컬러는 화이트 바디나 블랙 바디를 많이 선호들 하시지만 이 벨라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다크 그레이 컬러도 굉장히 고급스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장 명칭은 Chorus Grey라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에는 화이트 시트까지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한 인테리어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등록의 십팔 년형 모델로서 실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교환 판금 없습니다. 또한 누유불량 없기 때문에 보증 처리 원활하게 받을 수 있고요. 일등 중고차에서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무상보증 가입까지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약간 세단의 고급스러움을 느껴볼 수가 있는 전면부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 헤드램프 데이라이트 광량 우수하게 나와주면서 엘이디 라이트로 인해서 시인성 굉장히 우수하고요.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크롬이 아닌 고스트 크롬 컬러가 적용됨으로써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전면부 프론트 범퍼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R다이나믹 등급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러우면서 샤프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라이트 워셔 기능부터 전방감지 센서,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까지 전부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이 본넷 위쪽으로도 양쪽에 이렇게 레인지로버의 이니셜이 새겨진 블랙 하이 글로시 포인트까지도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프론트 휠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휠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에 이십일 인치 사이즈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으로는 지금 블랙 포인트로 투톤 컬러로 자리 잡고 있고요. 사이드 리피터부터 후측방 경보 기능과 around view 카메라 적용되어 있으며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flush door라 해서 차문이 잠기면은 이 도어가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측면부 라인도 굉장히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랜드로버 차량들은 이렇게 전부 다 이 도어 상단에 캐릭터 라인까지도 포인트 있게 자리 잡고 있는데 측면부 컨디션 굉장히 우수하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보크보다 좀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쿠페형 라인에 루프 디자인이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타이어 잔여량은 한 육십 퍼센트 남아 있으면서 휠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 이렇게 turn signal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 입체적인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엘이디 테일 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위쪽으로는 브이쿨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항공기에 들어가는 고가의 썬팅 브랜드고요. 지금 후면부 또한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에 하단으로는 큼지막한 머플러 팁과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폴딩하지 않아도 공간성이 꽤나 좋고요. 상단으로는 luggage 스크린 적용되어 있으며 이 열 좌석 폴딩했을 때는 잠깐 잠깐의 차에서 휴식이나 많은 짐을 실을 수도 있고요. 캠핑, 차박, 레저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고무 매트 전차주분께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하단으로 깔끔한 컨디션 만나볼 수가 있고요. 하단으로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으면서 닫히는 것 또한 이렇게 보신 것처럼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는데요. 제가 아까 안쪽에 화이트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보러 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벨라 차량 실내는 보시는 것처럼 핸들까지도 이렇게 전부 다 화이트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의 시트 컨디션 또한 오염이나 이염 현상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좌석 쪽 주요 옵션은 일단은 고가의 스피커인 메르디안 스피커 적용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마사지 시트, 전동, 메모리 뭐 하나 빠짐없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의 계기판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육백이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육 기통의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의 제원을 갖고 있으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하단부로는 실내 밝기 조절 버튼부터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메르디안 스피커 또한 이쪽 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또한 이 화이트 컬러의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많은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리모컨부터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에이씨씨 기능과 차선 이탈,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auto lane sensor, auto light부터 이렇게 전동 핸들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쪽 넘어오시게 되면은 애플 카플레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의 순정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HSE 등급에 적용되는 around view 기능까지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단독적으로 around view만 보실 수도 있고요. 모니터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이 공조기 장치 또한 터치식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좌측편으로 에어서스 leveling 버튼부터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이 시트 들어오시게 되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마사지 시트 또한 적용되어 있는 차량에 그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돌려서 온도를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디오 컨트롤러부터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와 풀 오토 에어컨 등 다이얼식 기어 노브까지 적용되어 있으면서 컵 홀더는 이렇게 앞뒤로 두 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열 좌석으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일단 제 키가 백칠십칠 정도 되는데 legroom 부족함 없이 쾌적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도 머리 뒤쪽까지 개폐가 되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으면서 가운데 쪽 보여드리면은 이 열 좌석 에어 벤트와 하단으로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armrest 쪽으로도 컵 홀더 두 개 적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카시트를 총 두 개 탈부착 가능한 아이소픽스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에 이 열 좌석 또한 여기 있는 레버를 잡고 당겨주면 이렇게 간단하게 폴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벨라 차량 보셨는데요. 정말 운용하시면 만족도 굉장히 높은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어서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련되면서 굉장히 럭셔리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레인지로버의 벨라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 HSE 삼 점 영 R다이나믹 최고 트림으로서 옵션 또한 출중하고 육 기통의 삼천 씨씨 디젤 엔진으로서 정숙성과 연비까지도 겸비한 차량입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운용하시기도 굉장히 부담 없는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오늘 제가 삼천백육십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